자, 삼십사 번을 봅시다. 보면 suppose. Suppose가 뜻이 뭐지? 자, 이거는 가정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우리가 보통 if를 쓰면 만약 뭐뭐라면은 접속사이가, 그지? 근데 이거는 바로 가정동사라 그래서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뜻이야. 자, 가정을 해보자. 접속사죠. 당신이 선택을 할 수 있다. 오직 one item, 하나의 물건만 선택을 합니다. 어디로부터? 디저트죠. 그죠? 여러분들이 먹는 디저트의 그 선택에서부터 하나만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디저트에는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야. include, 포함하고 있다야. 자, 디저트에 포함하는 게 뭐고? 피칸 아이스크림, 도넛, 그 다음에 초콜릿 칩 쿠키, 그 다음 치즈케이크. 이 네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만 선택을 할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자, 이럴 때 select, 선택해라. 무작위로 이 말이겠죠. at random이니까 무작위로 이것들 중에 하나만을 선택해라. 예를 들어서 피칸 아이스크림, 뭐 이거 네 개 중에서 무작위로 아무거나 하나만 그냥 선택하는 거야. 자, 이랬을 때 then이죠. 자, 이랬을 때 모든 다른 디저트로부터, 원래는 이 out of이 from이라는 전치사하고 똑같아. 모든 다른 디저트로부터 identified one, 하나를 식별하도록 해라. 이 하나가 뭐냐? 바로 네가 가장 좋아하는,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여기 이제 목적 없는 건데 네가 가장 좋아하는 하나, 바로 이 집단으로부터, 맞지? 이 집단으로부터 네가 제일 좋아하는 하나를 선별하고 식별해야 돼. 자, 내 경우에는 in my case야. 내 경우에는 이것이, 이때는 would be가 줄은 거야, 이거. would be야. 자, 이것이, 이것이 chopstick이야. 즉, 초콜릿 칩 쿠키가 될 수도 있다. 나의 결정이, 자, decision 하면 결정 아이가? 이 about이 전치사입니다. 어떤 디저트에 대해서 to eat, 먹어야 할지, 지금 나에 대한 그 결정이 made, 이루어진다. 바로 단지 비교를 하는 거야.
How I feel, 어떤 느낌을 내가 가지는가 비교함으로써. 자, 봐라. by 뒤에는 이렇게 ing 동명사를 쓰잖아. 어떻게 내가 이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느끼는가. 항상 compare라고 하는 이 단어는 A with B라고 해서 A와 B를 비교하다야. 자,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느냐. 또 내가 어떤 느낌을 갖느냐. 바로 초콜릿 칩 쿠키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갖느냐를 비교해서 선택을 하게 돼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선택한다는 것은 반드시 비교가 꼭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을 선택한다는 것, 이게 지금 부정사가 주어다. 부정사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반드시 단수가 되어서 not, 여기 이 s 붙여야 된다. 아이스크림을 선택한다는 것은 not able to야. 먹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내가 아이스크림 선택했지. 그럼 뭘 못 먹겠노? 바로 초코칩 쿠키를 먹을 수 없는 거 아이가? 맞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으니까. 나는 그와 같은 일을 할 것이다. 오직 only if니까, 그지? 즐거움이 어디서부터 와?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에서부터. 됐지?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에서부터 오는 이 즐거움. 이 즐거움이 능가하다야. 알겠어? exceed가 손실을, 손실을 능가하는 거야. give up, 포기한 거지. 자, 포기했을 때의 손실을 능가. 뭘 포기했을까? 자, 어, 여기 보면 초콜릿 칩 쿠키를 포기했을 때의 손실을 뛰어넘는다라고 한다면 내가 그 선택을 하겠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늘 선택할 때 역시 여러분들은 하나를 포기해야 돼. 그럼 그 포기했을 때 오는 손실보다 선택했을 때 더 크다면 그걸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야. 오늘 내가 노는 거와 오늘 내가 공부하는 거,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 그럼 내가 놀, 놀았을 때 내한테 도움이 되는 거와 내가 공부를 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거, 둘 중에 하나를 생각해야 돼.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무작정 노는 걸 선택하면 나중에 후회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공부하는 게 낫겠다 싶으면 공부하고, 오늘 노는 게 낫겠다 싶으면 놀고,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된다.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야.